피부에 드라마틱한 효과를 처음으로 봤던, 거의 다 먹었어요. 피부 결 자체가 엄청 고와지고 속부터 이렇게 환해지는 듯한 느낌을 굉장히 치명적인 부작용이 하나 있어요. 이상하게 악몽을 자꾸 꿔요. 화장품을 사용하지 않기입니다. 피부가 예민한 게 훨씬 좋아졌어요. 안녕 여러분, Jamali입니다. 오늘은 제가 피부를 위해서 하는 것들, 피부를 위해서 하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뭐 잠을 많이 자야 한다, 혹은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야 된다, 이런 진부한 얘기들은 접어놓고 여러분들이 좀 아시면 좋을 만한 유용한 팁들을 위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우선 피부를 위해서 제가 하는 것들, 제가 지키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로 제가 피부를 위해서 지키는 것 중에 하나는 내 피부 주기, 내 피부 상태를 잘 파악하자라는 것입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이 언니 저번에는 피부 상태가 나쁘지 않았는데 오늘은 피부 상태가 뭐 난장판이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저는 이 여성 호르몬 주기에 따라서 피부 상태의 변화가 극심한 편이에요. 보통 이제 배란기 때는 피부 결 자체도 굉장히 고와지고 뾰루지 같은 것도 잘 안 나는 피부인데 이상하게 생리가 다가올 때쯤에 한 일주일 전부터는 피부에서 막 엄청난 화농성 여드름 같은 게 막 올라오는 피부 타입이거든요. 아마 모든 여성분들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여성분들이 저와 같은 패턴의 이 피부 주기 사이클들을 겪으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피부 상태 그 시점에 맞는 적합한 관리법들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우선 저는 피부가 가장 좋은 시점인 배란기 시점에 제가 할 수 있는 영양 관리 같은 것들을 다 해주는 편이에요. 뭐 미백이나 화이트닝, 뭐 각질 관리라든지 아하나 바하 같은 산성분을 이용한 케어 같은 것들은 꼭 이 시기, 배란기 때 해주는 편입니다. 보통 이제 피부가 좋지 않을 때 피부 관리를 하고 싶어서 이런 각질 케어라든지 이런 영양이 과다한 성분들을 피부에 얹어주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되면 피부가 굉장히 자극만 받고 효과는 제대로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생리하기 직전에 막 울긋불긋 성나 있는 피부 상태에서는 이런 영양감이 과도한 화장품들을 피하고 보습이나 수분 위주로 된 화장품을 주로 사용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내 피부의 사이클, 내 피부의 주기에 대해서 잘 파악을 하시고 뭐 기능성 화장품이라든지 각질을 케어해줄 수 있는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피부가 가장 좋은 시점일 때 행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제 피부를 위해서 지키는 두 번째 방법은 바로 영양제 챙겨 먹기입니다. 현대인들이 아무래도 좀 바쁘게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균형 잡힌 식생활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몸에 필요한 뭐 비타민이나 무기질 같은 것들을 섭취하기 힘든 경우가 많은데 사실 저는 이런 비타민을 섭취하는 데 있어서는 정제된 알약 형태가 아니라 좀 채소나 과일 같은 것들을 위주로 섭취를 해서 내 몸에 비타민을 채우자라는 주의였는데요. 이 제철 과일을 제때제때 찾아서 먹는다는 게 정말 말은 쉽지만 행동으로는 그게 되게 힘들고 어려운 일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먹고 있는 이 마이카인드의 비타민 요거는 유기농 원료를 사용한 비타민이에요. 여기 원료명을 보시면 유기농 아가타입 추출 분말, 유기농 구아바 추출 분말, 유기농 홀리 바질잎 추출 분말 이런 식으로 백 퍼센트 유기농 원료만을 사용해서 제조가 된 제품이고요. 굉장히 까다롭다는 미국의 유에스디에이 유기농 인증을 받아서 믿고 섭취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알약 크기는 사실 한 번에 넘기기가 조금 힘들 정도로 커다란 사이즈긴 한데 요 하나란의 여성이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 영양소들이 모두 담겨있다고 하니까 선물용으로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유기농 브랜드다 보니까 굉장히 프리미엄 영양제라는 그런, 어, 느낌이 드는 제품이었어요. 다음으로 제가 챙겨 먹는 비타민은 MSM 식이유황입니다. 사이즈가 엄청 크죠? 여기 한 통에 천 그램짜리를 먹고 있는데 보일지 모르겠는데 거의 다 먹었어요. 이거는, 어, 제가 뭔가 섭취를 해서 피부에 드라마틱한 효과를 처음으로 봤던 제품이거든요. 이게 약간 명현 현상이라고 해야 되나? 이 섭취한 초기에는 약간 부작용 같이 느껴지기도 했던 제품이에요. 왜냐면은 이걸 섭취를 하고 갑자기 막 몸에서 열이 좀 난다거나 혹은 좀 설사를 한다거나 이런 증상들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섭취한 지 한 이 주 정도 되니까 피부가 확실히 달라지는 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일단 피부 결 자체가 엄청 고와지고 피부가 약간, 어, 속부터 이렇게 환해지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던 제품이에요. 이게 사실 피부 미용 목적보다는 관절, 연골 이런 데 좋은 제품이거든요. 근데 먹고 저는 의외로 이 피부 미용에 엄청 많은 효과를 느껴서 먹고 있긴 합니다만 굉장히 치명적인 부작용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이것만 먹었다 하는 날에는 이상하게 꿈을 꿔요. 이상하게 악몽을 자꾸 꿔요. 안에 이렇게 스푼이 있거든요. 근데 이, 이 정량을 한 스푼 이렇게 먹으면 그 당일은 무조건, 무조건 악몽을 꿔요. 그래서 그게 두려워가지고 저는 이걸 한 반 정도? 이 정도로 먹긴 하는데 저만 이런 증상이 있는가 싶어가지고 네이버를 찾아봤는데 이거 먹고 악몽을 꾼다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어떤 메커니즘에 의해서 악몽을 꾸는 건지 모르겠지만 음, 그래도 섭취를 하고 피부가 좋아지는 효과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차마 끊지는 못하겠는 그런 제품입니다. 일단 먹어보면은 확실히 피부가 달라요, 진짜. 여기까지 제가 피부를 위해서 하고 있는 것들이었고요. 피부를 위해서 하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피부에 손대지 않기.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죠. 우리가 막 이렇게 뽁뽁이 같은 거를 쥐고 있으면 터트리고 싶은 것처럼 피부를 이렇게 만지다가 뾰루지 같은 게 느껴지면은 괜히 좀 긁어내고 싶고 터트리고 싶고 또 괜히 면봉으로 이렇게 짜면 잘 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근거 없는 자신감이 생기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근데 화농성 여드름 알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렇게 막 면봉으로 짜가지고 성공할 확률이 몇 퍼센트나 되셨나요? 정말 전문가가 아닌 이상 여드름을 깔끔하게 압출을 해내서 제거하기가 진짜 힘든 일이잖아요. 그리고 괜히 또 짠다고 짰다가 이 면봉을 또 다른 데 손대는 순간 이 차 감염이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어, 피부 여드름, 염증 같은 것들은 피부과를 방문하셔서 어, 압출을 해내시는 걸 추천드리고, 저는 웬만하면 여드름이 나면은 그냥 시간이 해결해주겠지 하고 기다리는 편이에요. 근데도 불구하고 염증이 계속 좀 곪아있는 상태다 하면 피부과를 가서 그 염증 주사 있잖아요. 그거를 한 방 맞고 오면은 다음날 한 팔십 퍼센트는 쫙 가라앉아 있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내가 피부를 위해서 하지 않는 것. 어, 물을 과도하게 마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물을 많이 마시면 피부가 굉장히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제가 예전에 굉장히 좋은 기회가 생겨서 그 우리 피부 전문의 중에는 거의 탑이라고 하실 수 있는 함익병 선생님을 만나뵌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께 여쭤봤어요. 선생님, 물을 정말 많이 마시면 피부가 좋아지나요? 라고 물으니까 선생님이 아주 단호하게 아니요, 소변만 많이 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몸에 있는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 피부가 안 좋아질 수 있지만은 수분을 과도하게 섭취를 한다고 해서 피부가 좋아지는 건 절대 아니라는 점. 이거 왠지 모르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꼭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피부를 위해서 하지 않는 것은 제가 좀 비교적 최근부터 하기 시작한 건데 화장솜을 사용하지 않기입니다. 전 얼마 전까지만 해도 메이크업을 클렌징 할 때는 화장솜에 클렌징 워터를 듬뿍 묻혀가지고 닦아내면서 세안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런 과정들이 반복이 되다 보니까 피부가 굉장히 얇아지고 예민해진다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 클렌징 워터를 화장솜에 사용하지 않고 손에다 그냥 덜어내가지고 손으로 클렌징을 하거든요. 그러고 나서는 피부가 예민한 게 훨씬 좋아졌어요. 이 클렌징 워터가 물 타입이다 보니까 이 클렌징이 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 거품 용기 있잖아요. 이렇게 누르면 거품 형태로 나오는 용기. 거기다 클렌징 워터를 담아서 손에다 펌핑을 한 다음에 손으로 막 클렌징을 해주는데요. 생각보다 클렌징이 깔끔하게 되기도 하고 피부의 자극도 훨씬 적어져요. 그리고 이 화장솜, 이 쓰레기들이 나오지 않으니까 훨씬 더 환경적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예전에는 메이크업 클렌징의 마무리라고 생각을 했었던 그 닦아내는 토너, 토너에다가 스킨 묻혀서 닦아내는 거 있잖아요. 그 닦토도 요즘 지금 하지 않고 있거든요. 처음에는 이게 그 닦아내는 쾌감, 그 쾌감이 없다 보니까 굉장히 좀 찝찝할 것 같다, 피부에 잔여물이 남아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피부가 훨씬 더 건강해졌습니다. 뭐 또 필요한 경우에는 닦아내는 토너 혹은 클렌징을 화장솜으로 할 수는 있겠지만은 여러분들도 최대한 화장솜을 사용하지 않는 쪽으로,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는 방향으로 피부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오늘 제가 좀 생각나는 대로 제가 피부를 평소에 어떻게 관리를 하고 있지라는 거를 좀 정리하지 않고 막 마구잡이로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피부 한 번 망가지면 다시 돌아오는데 너무 회복이 오래 걸리잖아요. 망가지기 전에 열심히 관리를 하는 걸로 합시다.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